어머니께서 시장에서 사온 콩으로 밥을 하는데 칠분의 일을 사용했고 떡을 하는데 전체의 칠분의 이를 사용했대요. 콩이 이제는 얘들은 지금 부분을 나타내는 데는 이제 킬로그램이 나와버렸어요. 하며 남았대요. 또 사용한 게 아니라 어머니께서 시장에서 사오신 콩은 몇, 몇 킬로그램인지 쓰시오. 풀이과정을 써볼게요. 칠분의 일 사용하고 칠분의 이 사용했으면 얼마 남았을까?
사분의 삼 남았다고.
칠분의 삼을 사용해버려서 전체가 일이면 전체가, 전체는 항상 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에? 부분에서.
아, 칠분의 사.
그래, 지금 칠분의 사가 남았다. 그럼 전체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거기에 칠분의 사가 남았는데 남은 게 남았다는 게 중요한 거야.
네.
남은 거는 칠분의 사잖아. 쓴 거는 칠분의 삼이니까, 그치? 전체 칠분의 사가 얼마라고? 바로 사분의 삼이래요. 이해가 될까 안 될까?
돼요.
네모는 남아있는 거 그대로 써주고 곱하기가 넘어가면 뭐가 된다고?
나누기요.
나누기가 된다고요. 칠분의 사. 나누기는 어떻게 한다? 역수로 하면 되죠. 그쵸? 곱하기 역수. 이렇게. 그래서 얼마가 된다? 이십일. 일과 십육분의 오가 바로 정답이 나온다고요. 이해가 될까 안 될까?
돼요.
응? 그럼 이거를 다시 하는 푸는 거. 나누기. 예, 여기서 지금 우리 나누기 넘어가면은 곱하기가 된다. 이거 나중에 배우게 될 거야. 이번 과에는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럼 얘를 어떻게 하냐? 어, 네모만 남기기 위해서 칠분의 사 그대로 써준 다음에 나누기 칠분의 사. 곱한 거 나눈 거 똑같은 수를 곱하면 일이 된다는 거. 그치? 사분의 삼 했다가 나누기 칠분의 사 해주면 얘가 일이 돼요. 이해돼 안 돼?
돼요.
그 다음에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칠 돼서 십육분의 이십일 아까처럼 똑같이 나온다고요. 이해가 될까 안 될까?
돼요.
음. 비례식을 곧 있으면 배, 뭐 복습을 했지만 비, 배웠다고 하니까 비례식으로 풀게요. 어, 지금 전체가 일이에요. 남은 게 칠분의 사예요. 전체 우리 몰라요. 남은 게 얼마나 했어? 사분의 삼 이렇게 나왔다고. 이해되는데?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인데 일을 곱하니까 자기 자신이 되겠죠? 똑같아요. 네모는 넘어가니까 어떻게 돼? 사분의 삼 나누기 칠분의 사. 아까랑 모양이 똑같아지죠?
네.
이해가 될까 안 될까? 그러니까 비례식 어떤 식 똑같이 나오게 된다고. 그래서, 그래서 남았다는 게 중요하고 사용하는 게 칠분의 삼 했으니까 남은 것은 칠분의 사 남았다. 그러면 전체에서 사온콩 전체에서 칠분의 사를 곱하면 애가 나올 것이다. 그 다음에 식을 세워놓는다. 음, 전체에서 남은 부분 칠분의 사를 하니까 얼마가 돼? 사분의 삼 킬로그램이 될 것이다. 그러면 이걸 계산해 주면은 애가 얼마인지를 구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수학이에요. 됐죠?